첫 번째 우승은
우리 팀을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우승은
우리 팀을 위한 것입니다.
즐기겠습니다.
세 번째 우승은 저 자신을 위한 거였습니다. 네 번째 우승은 저 자신을 위한 거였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모든 길은 결국 저를 통합니다.
플레이오프 1라운드 예상. 일단 브라켓이 오늘 완성됐습니다. 오늘 브라켓 완성돼서 벅스, 페이서스, 닉스, 세븐티식서스 이렇게 됐는데 보스턴 1번 시드가 1번 시드에 메리트가 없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으로 이제 이게 대진이 짜여졌는데, 오클이랑 썬더. 근데 자이온이 있으면 발렌슈나스랑 같이 사이즈로 좀 해볼만 했을 텐데 그냥 홈그렌이 5번이었군요. 그러면 근데 너무 골밑이, 저는 자이온 있었으면 펠리컨스는 또 해볼만 했을 것 같아. 잉그램이 오늘 잘하긴 했죠. 잉그램도 잘하고 윙이 펠리컨스가 너무 좋은데, 썬더 애들이 스가랑 루도트 말고는 플레이오프 경험이 없어요. 뭐 고든 헤이워드가 있어도. 그리고 다이그널트 감독도 플레이오프가 이번에 처음이잖아. 그니까 그 감독도 지금 처음이고 스가랑 도트 제외하고서는 다 처음이면, 근데 뉴올리언스는 어쨌든 잉그램, 맥컬럼 다 겪어봤고, 뭐 자이온은 이제 지금 없다고 봐야 되니까 맥컬럼이랑 잉그램이 한 경기씩은 해주지 않. 근데 잉그램이랑 스가랑 저는 그러니까 저점이 높은 거는 스가라고 보는데 잉그램이랑 스가는 고점 비슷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 좀 6차전 이상 갈 것 같은데? 6차전은 그러니까 두 게임은 내주지 않을까. 두 게임은 내주지 않을까. 일단 자이온은 못 돌아옵니다, 여러분. 자이온 절대 못 돌아요. 햄스트링이라서 이건 최소 5월 1일에 일단 진단을 다시 한다는 거기 때문에. 오클이 이길 것 같긴 해. 오클이 이길 건데, 잉그램, 맥컬럼, 그리고 허브 존스랑 트머삼이랑 디다이니엘스랑 얘네 윙도 다 있단 말이야. 얘네 윙 좋은 수비 애들이 스가 그냥 더블 팀 붙이고 발렌슈나스 몸빵으로 홈그렌 공략하고, 아니 7차전 가겠는데? 다들 이거 수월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일단 오클이 이긴다가 84%의 팬이 이렇게 하고 16%의 팬이 이렇게 하는데 고전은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전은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썬더 갈게요. 썬더 가는데 대신에 7차전 정도 봅니다. 고생 좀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첫 경기는 뉴올이 가져갈 것 같고 첫 경기 뉴올이 가져갈 거고 두 번째 홈 가져오고 다시 뉴올 가서 1승 1패 나눠 가진 다음에 그 이후에 감 좀 찾고서 좀 그러지 않을까. 자, 클파 델은 일단 잠깐 하고, 자, 일단 동부로 넘어옵니다. 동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할게요. 와, 셀틱이 1번 시드로 편하게 시즌 준비하고 있었는데 에먼놈이 올라왔습니다. 에먼놈이 올라왔어요. 들어왔는데 버틀러가 없어요. 지금 버틀러가 MCL이라서, 버틀러가 MCL 염좌예요. 다행히 염좌예요. 근데 오늘 히트가 저력을 보여줬죠. 오늘 히트가 아직 로지어도 없고 뭐 덜로가 오긴 왔는데 진짜 귀찮긴 했어요. 아, 셀틱스 in 7까지는 아니야. 이게 버틀러가 있었으면 셀틱스 in 7 봤을 수 있겠는데, 아 근데 보스턴 in 4도 아니야. 여러분, 일단 이건 저는 셀틱스 갈 건데 보스턴 sweep은 아니야. Sweep은 안 돼요. 테이텀 브라운이 같이 터질 수도 있지만 같이 안 터질 때도 있단 말이야. 4랑 7은 아닌 것 같고요. 4랑 7은 아닌 것 같고, 셀틱스 in 5 or 6인데 히트가 수비로 너무 좋지만, 근데 히트엔 또 지금 히트에 40점 이상 넣을 자원이 버틀러 말고 있어? 히로가 40점이 가능할까? 보스턴도 수비 좋은데? 여러분, 당연히 히트도 수비 좋지만 보스턴도 수비 좋아. 보스턴도 수비 좋아갖고 이거는 히로가 40점 터질 일은 아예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돈 걸라 그러면 셀틱스 in 5거든요? 제일 가능성 높아 보이는 건 셀틱스 in 5인데, 근데 가슴으로는 6차전까지 갔으면 좋겠어. 7차전 가면 더 좋고, 7차전 가면 더 좋고. 근데 아무리 가슴이 뜨거워져도 이거 upset은 어려울 것 같다 이거죠. 이거 upset은 버틀러 없이. 자, 버틀러 일단 잠깐만 부상 상태 체크해보죠. 야, 안 된다. 야, 이거 안 된다. 7차전에 나올 가능성까지 봤는데 일단 5월 15일까지 아웃이에요. 5월 15일까지 아웃이라서 안 되겠다. 여러분, 그냥 현실적으로 스포일스트라의 1승 정도 보면서 셀틱스 in 5 가겠습니다. 이게 버틀러가 이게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달랐지. 아, 우리 버틀러 형이 6차전부터 돌아온다. 우리가 버텨보자. 5차전까지 버텨보자. 하고서 근데 6차전부터 돌아온다는 믿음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이게 버틀러 형 없으면은 우리 이거 6차전 가도 희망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이거는 현실적으로 그냥 셀틱스 in 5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블 올랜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블 올랜도 두 팀 다 몰라요. 두 팀 다 모르는데 모블리 알렌을 뚫을 수 있을 정도로 웬카주랑 그 바그너가 잘할 것 같진 않고요. 반케로가 이거 뚫어내겠어? 얘네 그리고 미첼 어쨌든 플옵 많이 떨어졌어도 플옵 경험은 많잖아. 캐벌리어스가 이기는데 그래 울릉도 한 경험상 해서 여기 그냥 클블 in 5 가자. 클블 in 5 가자. 6? 6 너무 안정적으로 보는 거잖아. 모블리랑 알렌을 뚫을 정도로 좋은 센터도 없는데 좋은 가드도 없잖아. 뭐 그냥 제 올랜도가 팀 농구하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막 그냥 진짜 휘저어 놓으면서 쟤네 트윈타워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선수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캐벌리어스가 어렵지 않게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뭐 잠깐 또 서부로 옵니다. 델클은 나중에 할게요. 여기 또 쉬운 거부터 가자. 자, 쉬운 거부터 갈게요. 쉬운 거부터. <laughs> 자, 너게츠 대 레이커스. 너게츠 대 레이커스 갈 건데 덴버 라는요, 일단 압도적으로 무조건 덴버예요. 지금 22년부터 한 번도 못 이기지 않았나? 릅신의 가오와 랄무국과 모든 그런 총전력을 다해서 하나는 가져올 거예요. 지금 8연패 중이야? 그냥 여기는 그리고 아직 덴버도 다친 애가 없지 않나? 아, 길라스피? 몰라도 되는 애랑 암덩어리 cancer. 아, 암덩어리랑 길라스피인가 뭐 여기 없다네요. 자, 레이커스 밴더빌트 돌아왔나요? 자, 제라도 바꿔볼 듯 4월 23일까지 아웃. 자, 제라도 바꿔볼 듯 아직도 안 왔습니다.
이은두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맞다!
와, 콜로라도에서 루커가 하나 되겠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근데 마포주가 지금 마음고생 좀 하겠네. 맞네. 마포주가 지금 동생들 때문에 보석금 나가게 생겼네. 한 명은 징역, 음주운전 징역살인마랑, 한 명은 토쟁이였다가 영구 강퇴당하고. 마포주. 아, 근데 마포주 무난하게 12점만 넣어줘도. 근데 제라도 바꿔볼 듯 얘 못 오고. 레디시는 왜 또 발목 다쳤냐? 크리미널 브라더스. 아니, 크리스찬 우드도 부상이고. 아, 이 제라도 바꿔볼 뜻도 없으면은 6차전 못 가요. 제라도 바꿔볼 뜻 없기 때문에. 자, 덴버인 5가 정배 아닐까요? 레이커스 홈에서 한 경기 정도는 잡을 것 같아요. 닉스 필라부터 가자. 여기 인디 벅스부터 가자. 자, 여러분, 쿤보가 큰일 났습니다.
2, 4주 아웃 가능성. 2, 4주 아웃 가능성인데 진짜 bluffing일까? 근데 나도 bluffing 가능성 아직 있다고 봐요. 한 6차전부터는 나올 것 같아. 6차전부터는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시리즈 그냥 만약에 쿰보 없으면은 4대2로 페이서스가 이기죠. 4대2 정도로 쿰보 없으면. 릴장군 한 경기 정도 carry. 그 다음에 그냥 포르티스랑 뭐 브룩 로페즈 이런 트윈타워가 그 시아캄이랑 쟤네 그 마일스 터너한테 어찌저찌 비벼서 그렇게 두 경기 정도 가져오지 않을까 싶은데 쿰보 없으면 그냥 4대2로 지는데.
Beginning, as this
자, 이러고서
Down leg. See, oh, just calf, but yeah. The fact
근데 쩔뚝이 있는데 아킬레스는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아킬레스는 아닌 것 같아요.
he's walking off under his own power.
아킬레스 비교를 해볼게요. 누가 부축은 해줘야 돼. 부축은 해줘야 돼. 부축. 부축은 해줘야 되는데 쿰보는 부축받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오케이, 그냥 쿰보가 bluffing이라는 가정으로 하겠습니다. 벅스 in seven. 그냥 이거는 그냥 bluffing인 거 믿고서 가는 거야. 여러분, 그냥 쿰보 안 돌아오면 무조건 인디예요. 저도 무조건 인디예요. 근데 bluffing일 것 같은 그런 밀워키가 그렇게 페어플레이하는 구단은 아니야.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그런 팀은 아니기 때문에 밀워키 후반 그냥 박았지만 결국에 그래도 쿰보 carry 이런 걸로 닥리버스라면, 아유 여러분 닥리버스 당연히 병신은 맞는데 1라운드는 잘 통과해. 아니 당연히 쿰보가 안 돌아오면 인디 in 6. 그리고 쿰보가 있었어도 인디 in 7까지도 볼만했을 텐데 쿰보 없으면 인디 in 6 안에 끝내는 거였는데 bluffing이라는 그걸로 생각해서 일단은 이렇게 가볼게요. 자, 닉스 필라. 닉스 필라 어떡합니까? 닉스 필라? 이거 필라가 못 이기겠죠? 난 닉스가 이길 것 같아. 그리고 랜들이 있었으면 오히려 필라가 가능성이 있었다고 봤는데 전 닉스 갈 겁니다. 저도 닉스 갈 거예요. 그리고 어렵지 않게 6 봐요. 왜냐면 지금 엠비드가 이번에 히트랑 그 play-in 토너먼트 봤을 때 그냥 여전히 가짜라는 게 드러나죠. 아니 4쿼터 때 잘한 거 인정. 근데 4쿼터 때 잘하기에 그건 엠비드가 carry한 게 아니라 그 경기는 그냥 니콜라스 바툼이 carry했어. 물론 마지막에 and one 따내고 3점 넣고 그런 거 너무 잘했지만 또 자빙이 그때 불어줬잖아. 엠비드는 브런슨보다 강심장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필라 히트전 보자마자 엠비드 여전하네.
엠비드 여전하네. 근데 맞아요. 제 말도 저겁니다. 브런슨 45점, 조시 하트 47분. 그리고 저기 뭐냐, 제 3점 잘 넣은 애 누구였지? 골스 잘 패던 애? 맥브라이드 맞아. 맥브라이드도 3점 좋고. 근데 뭐 필라도 라우리가 근데 수비력을 역시 보여주긴 했는데 히트전에서. 근데 라우리가 막을 윙이 너무 많아. 브런슨, 그 다음에 맥브라이드, 디빈첸조, 뭐 그거 아누노비 있잖아 이제. 아니 랜들 없는 게 더 좋아요. 아니야, 다 있어, 다 있어. 아누노비랑 보얀 보그다노비치도 있고, 아, 닉스 depth도 좋네. 무조건이야. 6차전 정도 봅니다. 엠비드한테 자유투 15개 주는 경기 필라 홈에서 그렇게 한 경기 필라가 잡고, 그 다음에 또 필라 이제 주작질로 원래도 엠비드 한 45점 정도 한 게임 정도는 하겠지. 그 정도로 이제 두 게임 잡아서 닉스 in 6 봅니다. 자유투 15개도 넘게 딸 것 같은데. 그래서 동부는 일단 이렇게 갈게요. 동부 1라는 일단 이렇게 가고, 자, 일단 선즈 미네. 선즈 미네 일단 정규 시즌 마지막 날 총력전에서 선즈가 미네 줘 털었잖아요, 여러분. 고베어, 나즈리드, 칼타주가 셋이 다 있어도 이 트리플 타워가 선즈한테는 좀 무의미한 게, 선즈는 림 어택을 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아니야. 선즈는 그냥 점퍼 3점 iso, 점퍼 3점 iso. 가끔 고베어가 밖으로 나왔을 때 그때 drive-in 해서 골밑 득점, 속공 정도. 그냥 슛으로 미친듯이 때려 박는 팀인데, 그래서 트윈타워의 그런 수비력이 크게 효용 가치가 좀 떨어지는 선즈한테는. 고베어가 그냥 맛집이 아니라 어쩔 수가 없는 거죠. 팀 상성상. 그렇다고 고베어를 뺄 수가 있냐? 못 빼지. 너키치 정도는 막아줘야 되니까. 얘네도 그냥 맥다니엘스랑 앤트맨이랑 콜리가 셋 다 좋긴 좋은데요. 그 수비력을 넘는 공격력이 듀란트 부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듀란트한테 맥다니엘스가 붙겠지. 그 다음에 부커한테는 이제 콜리랑 뭐 앤트맨 이렇게 붙이겠지만, 부빌도 있고 얘는 그레이슨 알렌도 있고. 저는 그래서 depth는 물론 팀버울브스가 뭐 앤더슨도 있고 뭐 리드도 있고 막 그렇지만, 선즈는 depth가 있어도 안 쓰는 팀이니까. 칼타주 돌아왔습니다. 칼타주 없진 않아요. 칼타주 있습니다. 근데 칼타주 기동성이 듀란트랑 뭐 부커 이런 부빌을 스위치 됐을 때 좋진 않죠. 그래서 저 선즈가 이긴다고 봐요. 경험이 더 있기 때문에. 근데 맞아. 선즈 미네가 어려운 갑자기 그 마지막에 미네도 미네 감독도 핀치 감독도 전술이 좋더라. 20 몇 점 차 계속 지고 있는 거 따라가게 만들 줄 아는 그런 감독이기도 해서. 보겔은 무능력자잖아. 보겔은 무능력자인데 브래들리 빌이 그리고 정규 끝나갈 때쯤부터 폼이 좀 올라왔어.
저도 그래서 seven 봅니다. 부빌 폼도 꽤나 올라왔고 듀란트 부커는 기복이 있어도 어쨌든 다음 경기에 무조건 3, 40점씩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고 한 경기 못했다고 해도 듀란트 부커는 40점 기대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부빌이 요새 폼이 좋아졌죠. 그래서 일단 혈투 끝에 선즈가 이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빌 요새 1인분 이상 할 때 오히려 미네랑 했을 때 부빌이 고베어 털어먹어서 고베어가 계속 공략당하니까 고베어가 그래서 벤치 가고 막 그랬었죠. 선즈 미네, 선즈가 좀 더 유리해 보여서 7차전 볼 것 같습니다. 제일 메인 이벤트. 물론 다들 야 이게 67%가 댈러스 보네요. 아 당연하지. 그리고 레너드도 지금 카와이, 근데 클리퍼스는 카와이만 없네. 자, 데릭 라이블리 돌아왔나요? 데릭 라이블리 일단 데릭 라이블리 어떻게 했어? 아 돌아오네. Game time decision이네. 카와이 근데 bluffing이에요. 왜냐면 이거 봐, 이거 봐. 일단 쩔뚝인다든지 여기에 무릎 테이핑을 했다든지 뭘 한 게 없어요.
That's why we gotta give you something, brother. <laughs> Yeah, he said, hey.
아 잠깐만. 국대 됐다니까 존나 싫어하는 것 같네. 진짜 애국심이란 게 없네. 아 씨발 쉬어야 되는데 왜 부르는 거야.
Yeah. So we want to make sure we gave it to you.
아니 국대에는 얘가 뽑힌 것 같아. 가만 보면 존나 싫은 표정인데? 아 프랑스 더럽다 더럽다. 프랑스 더럽다 더럽다.
Congratulations. Yes, sir.
무릎에 뭘 안 하고 있어 지금 자꾸. Bluffing이라 봅니다. 이거 그리고 자 미세하게 보면요, 여기 여러분 지금 이거 올리는 거 보면은 여기 지금 뒤에 화면에 blur 처리가 돼 있잖아요. 클파가 지금 이거 전술 안 보여주려고 일단 이거 blur 처리를 해놓은 건데 여기에 이제 저런 거 써져 있겠지. 죽은 카와이가 산 어빙을 잡다. 뭐 이런 <laughs> 격언 같은 거 써놓고 카와이 복귀 D-2 이런 거 써놨겠지.
Yeah.
그래가지고 전술 레너드 go 1, 레너드 go 2, 5 가드, 5 가드, 5 guard guys 뭐 이런 거 써놨겠죠.
So we want to make sure. Yes.
아 근데 bluffing이라 봅니다. Bluffing이라 보기 때문에 결국 무한 스위치 무한 스위치 끝에 전 그냥 그거라고 보거든요.
돈치치랑 어빙이 물론 엄청난 scorer인데 돈치치 어빙을 막을 수 있는 윙들이 클파는 많아. 근데 반대로 클파는 레너드가 돌아왔다 치면은 클파의 앞선 공격들을 막을 수 있는 수비가 대존주 PJ 워싱턴 말고 있나요? 돈치치 어빙 갖고 어빙이랑 하든이 매치업 되면은 하든 득점력 다시 엄청 살아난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리고 버럭신이 지금 키 맨으로 웨스트브룩 쓴다고 하긴 하더라고. 러셀 웨스트브룩 전천후 수비수로 기용할 터런루. 돈치치부터 5번인 개포드까지 전천후 수비수로 쓸 생각을 밝혔고, 단테 엑섬이 윙 수비가 되나? 단테 엑섬은 약간 저 defending보다는 리딩에 특화된 친구 아닌가요? 제가 단테 엑섬 수비까지는 잘 못 봤는데 여긴 혈투일 거야. 여긴 혈투인데요. 수비 싸움에선 클파가 이기는데 공격은 얘네도 당연히 댈러스도 40점씩 넣을 수 있는 애가 돈빙 둘이나 있고, 근데 티마주의 기복보다는 노먼 파웰의 안정감이 좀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댈러스, 그리고 다들 데릭 라이블리랑 개포드를 당연히 높게 치는데 너무 잘했죠. 너무 좋은 조각들이고. 근데 주바치가 골밑만 있는 빅 맨들은 잘 막아요. 댈러스 빅 맨들이 기동성은 좋은데 문제는 그 기동성이 골밑 안에서만 있기 때문에 주바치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여기는 서로 무한 스위치의 득점 싸움 될 것 같은데 제가 돈 벌고 싶으니까 클파 in 7 볼 겁니다. 클파 in 7 볼 건데 당연히 댈러스가 이기는 게 무리한 생각이 아니라 댈러스가 이길 것도 같아요. 이건 근데 홈 어드 한 4개 있고 여기 홈 3번 있으니까 댈러스가 이겨도 막 그냥 아 이거 어떻게 이겼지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재밌을 경기가 될 거고 푹신 레너드는 bluffing일 거고 여긴 진짜 재밌을 겁니다. 돈치치 어빙 수비는 안 돼. 아 그니까 돈치치가 요새 수비 다시 좀 하려고 하는 것 같긴 있는데 그냥 돈치치는 2점 맞았잖아? 난 3점 넣을 거야. 약간 이런 생각들이 더 앞서 있는 것 같고. 근데 요새 콜에 대한 불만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더라. 그래서 뭐 이건 팬심 반, 그 다음에 뭐 상성에서 서로, 상성에서는 오히려 클파가 좀 더 좋다고 봐요. 상성은. 왜냐면 클리퍼스는 레너드의 막 그냥 부상 이런 거, 뭐 털보의 위력이 떨어졌다는 이런 걸 바라보겠지만 그렇다고 돈빙한테 얘네가 수비가 안 되는 팀은 아니잖아. 그냥 얘네도 댈러스도 믿을 건 돈빙의 슛감인 거죠.
얘네도 결국에 그 돈빙의 슛감을 믿어야지. 매버릭스가 그렇다고 막 클리퍼스를 압살할 수 있는, 여러분 클리퍼스가 어디한테 약했냐면 뉴올한테 약하거든요. 왜 약하냐? 얘네는 클리퍼스 좋은 윙들한테 무한 스위치 수비가 되잖아. 펠리컨스가 맨날 뉴올이 얘네를 맨날 좁혀는 게, 그리고 주바치를 식물 만드는 게 발렌슈나스 3점도 되는데 발렌슈나스 쫓아가러 주바치가 나가면 그 빈 골밑을 자이온이 찢어놓고 막 그런 것들 때문에 펠리컨스가 클리퍼스한테 늘 좁혔는데 매버릭스가 상성상 클리퍼스한테 좋다고는 안 느끼거든요. 상성은 클파가 좋지. 근데 댈러스가 못 이긴다는 소리가 절대 아니에요. 너무 팀 조합이 좋고 지금 분위기도 좋아. 팀 분위기가 댈러스 센터 한 명 3점이 되긴 하잖아. 막시 클레버. 막시 클레버가 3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위력이 좀 떨어지긴 했죠. 근데 개포드 라이블리가 더 중용받을 것 같긴 해요. 돈빙이 조금이라도 못하면 어렵긴 한데 돈빙에 대한 수비 전술은 클리퍼스도 결국 그거 생각해서 많이 준비할 겁니다. 계속 웨스트브룩 더 많이 쓸 거, 하든을 좀 덜 쓸 것 같아. 하든을 돈치치 없는 구간에 좀 더 많이 쓰지 않을까. 하든도 어쨌든 수비 없으니까. 근데 뭐 그냥 조지, 레너드, 버럭신, 그 다음에 테렌스맨, 그 다음에 아미르 코피의 그 wingspan 이런 것들로 좀 돈빙, 여기도 전술 클리퍼스도 하나야. 돈빙만 맞자. 저 팀아주 그런 새끼한테 줄 거 줘. 뭐 대존주 줄 거 줘. 근데 돈빙만 주지 말자. 이거일 것 같고, 댈러스는 클리퍼스한테 공격 전술 주바치 파야죠. 결국에 주바치 5반칙 6반칙 만드는 게 제일 급선무 아닐까? 주바치 빠지면 라이블리랑 그 개포드 활용도가 훨씬 높아질 거라고 봐서 주바치 없으면 타이즈랑 플럼리는 많이 밀릴 것 같아요. 그래서 팬심에다가 한 숟갈 더 던 상성상 우위는 클퍼.
레이커스 우승 위해서.
NBA, this is for you.